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밥 멜빈 감독이 팀의 침체된 공격력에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고자 부상에서 복귀한 이정후를 금년 시즌 처음으로 시도해보지 않았던 타순 위치에 배치했고, 이정후는 경기 진입과 동시에 첫 번째 타석에서 펜스를 강타하는 대형 삼 루타를 작성해냈습니다. 일부 야구 전문가들은 신인급 투수를 상대로 첫 타석에서 대형 삼 루타를 성공시킨 것은 이정후가 그 이전까지는 보여주지 못했던 경기력을 선보였기 때문이라고 분석하면서 멜빈 감독이 훈련 과정에서 그의 재능을 파악하고 이정후에게 올 시즌 단 한 차례도 맡기지 않았던 중요한 역할을 부여한 것이라고 해석해 팬들의 시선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펼쳐진 이정후의 맹활약상을 더 스포츠에서 상세히 분석해보겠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십일 일 미국 콜로라도주 덴버에 위치한 쿠어스필드에서 개최된 이천이십오 메이저리그 콜로라도 로키스와의 원정 삼 연전 시리즈 중 첫 번째 경기에서 맞대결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가장 주목받아야 할 포인트는 바로 이정후의 타순 배치였는데요. 이정후는 이 경기에서 일 번 타자 중견수 포지션으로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올 시즌 이정후가 리드오프 타자로 나서는 것은 이번이 처음 있는 일입니다. 올 시즌 이정후는 삼 번 타자로 오십 경기 출전에서 가장 많은 기회를 얻었고, 그 다음으로 이 번 타자로 육 경기, 사 번 타자로는 사 경기에 출장했었습니다. 그러나 일 번 타자 리드오프 포지션이 이정후에게는 완전히 낯선 자리는 아닙니다. 빅리그 데뷔 첫 해였던 작년 이정후는 총 삼십육 번의 선발 출전 중에서 삼십일 경기에서 리드오프 타자로 선발 라인업에 포함되었습니다. 일 년의 시간이 지나 익숙했던 타순으로 복귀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상대팀 콜로라도의 선발 투수는 잭 워렌 팜스트입니다. 사 년간의 마이너리그 경험을 쌓고 올해 빅리그에 처음 발을 디딘 팜스트는 네 차례의 선발 등판에서 승리 없이 사 패의 평균 자책점 팔 점 오영이라는 형편없는 성적을 기록하고 있어서 다시 마이너리그로 강등될 위기에 직면해 있다는 것이 현지 언론들의 분석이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경기에서 팜스트가 절박함을 안고 최선을 다할 경우 오히려 부진에 빠진 자이언츠 타선이 조용해질 수도 있다며 상대를 절대 우습게 봐서는 안 되는 곳이 바로 메이저리그라고 경고했습니다. 일 회 초 일 번 타자 이정후가 타석에 진입합니다. 팜스트는 첫 구를 팔십구 마일 속도의 포심 패스트볼을 바깥쪽 코너에 투구했는데 이것을 이정후가 커팅하고, 두 번째 구는 구십 마일 속도의 포심 패스트볼을 정중앙에 투입하는데 이것을 이정후가 그대로 지켜보면서 순간적으로 다시 투 스트라이크 노볼 상황에 몰리게 됩니다. 팜스트는 아주 유리한 카운트를 확보하자 세 번째 구는 칠십오 마일 속도의 스위퍼를 바깥쪽으로 빠지도록 던지는데 이것을 이정후가 선별해내며 원볼 투 스트라이크가 됩니다. 팜스트는 네 번째 구는 몸쪽 아래에 바짝 붙이는 칠십삼 마일 속도의 스위퍼를 던지고 이것을 이정후가 커팅해내며 원볼 투 스트라이크의 볼카운트가 지속됩니다.
팜스트는 이정후가 자신의 몸쪽 스위퍼를 커팅하자 이번에는 바깥쪽으로 빠지는 칠십삼 마일 속도의 스위퍼를 던지는데 이것을 이정후가 선별해내며 투볼 투 스트라이크가 됩니다. 이러한 장면을 목격한 벤치의 밥 멜빈 감독은 이정후의 선구안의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면서 부상당한 손으로 박수와 격려를 보내며 안도의 한숨을 내쉬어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는데요. 현장 중계진 또한 팜스트가 몸에 붙였다가 바깥쪽으로 정교하게 제구해서 유인한 스위퍼를 이정후가 정말 잘 골라냈다고 평가하면서 투 스트라이크에 몰린 상황에서 투볼 투 스트라이크까지 끌고 온 이정후의 타석에서의 인내심과 이런 선구안이 이정후의 타격감이 되살아났다는 증거라고 말했습니다. 팜스트는 이정후가 자신의 주무기 스위퍼를 선별해내자 구십 마일 속도의 포심 패스트볼을 던지는데 이것이 정중앙에 집중되고 이것을 이정후가 그대로 받아쳐서 중견수 머리 위를 넘기는 대형 삼 루타를 만들어냅니다. 일부 팬들은 펜스를 강타했지만 일 미터만 더 날아갔으면 홈런이었을 것이라고 아쉬워하면서 이정후는 변화구도 잘 치고 빠른 공도 잘 치고 있는 것을 보면 타격감이 완전히 되살아난 것 같다고 박수와 격려를 보냈습니다. 현장 중계진 역시 스윙을 할 때 서두르지 않고 상대의 유혹구에 방망이를 내밀지 않는 이정후만의 타석에서의 자신감이 되살아나고 있다고 평가하면서 팜스트가 던질 공이 없어지자 포심 패스트볼을 던지는 순간 이정후가 기다렸다는 듯이 받아치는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정후의 다음 타자로 아다메스가 등장했고 풀카운트까지 가는 접전 끝에 중견수 외야 플라이를 쳤는데 약간 짧은 것 같았지만 이정후가 바람의 도움을 받아 홈으로 질주해 일 득점을 올리면서 자이언츠가 선제점을 잡습니다. 이정후가 벤치로 돌아오는 순간 멜빈 감독은 이정후를 리드오프로 기용하자마자 일 득점을 얻어내자 벤치로 들어오는 이정후에게 손을 내밀어 하이파이브를 나누며 이정후를 격려해 이 장면을 본 많은 팬들을 흐뭇하게 만들었는데요. 일부 팬들 역시 멜빈 감독 입장에서는 이정후가 사랑스러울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일 번부터 사 번 타자까지 감독이 임무를 부여하면 못하는 것 없이 모든 역할을 해내니 사랑스럽지 않을 수가 없다고 박수와 격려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자이언츠는 이정후의 선제점을 지켜내지 못하고 실점하며 일 대 일 동점 상황에서 삼 회 초 선두 타자로 이정후가 타석에 진입합니다. 팜스트는 첫 타석에서 포심 패스트볼을 던지다 삼 루타를 얻어맞았기 때문에 스위퍼와 커터 그리고 다시 스위퍼를 던지며 철저히 이정후에게 포심 패스트볼을 던지지 않고 변화구로만 승부를 펼치며 원볼 투 스트라이크라는 유리한 카운트를 다시 확보하는데요. 이정후는 자신의 몸쪽으로 바짝 들어오는 칠십일 마일 속도의 스위퍼는 잘 커팅해냈지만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오는 칠십구 마일 속도의 커터를 놓치며 아쉽게 삼진으로 물러서는데요. 이 장면을 본 현장 중계진은 공 반 개 정도의 차이로 스트라이크 존에 걸쳐서 들어오는 것은 어떤 타자라도 방법이 없다며 저건 투수가 잘 던진 것이라고 평가하면서 팜스트가 포심 패스트볼을 던지지 않는 것을 보면 이정후에게 얻어맞은 삼 루타를 굉장히 의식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일 대 일 동점 상황에서 주자 일 루와 이 루 투 아웃 상황에서 이정후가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찬스 상황에서 이정후가 등장하자 팜스트는 이정후를 상대로 또다시 몸쪽으로 파고드는 팔십일 마일 속도의 커터를 던지고 이것은 이정후가 커팅하며 두 번째 구는 바깥쪽으로 완전히 빠지는 칠십삼 마일 속도의 스위퍼를 던져 원볼 원 스트라이크가 됩니다. 변화구만 던지던 팜스트는 세 번째 구는 팔십구 마일 속도의 포심 패스트볼을 던져 허를 찌르며 원볼 투 스트라이크를 만드는데요. 팜스트는 이정후에게 네 번째 구는 몸쪽에 바짝 붙이는 칠십일 마일 속도의 스위퍼를 던지는데 이것을 받아쳤지만 약간 빗맞으면서 내야 뜬공으로 물러납니다. 이정후는 자이언츠가 역전을 허용해 이 대 삼으로 뒤지는 칠 회 초 선두 타자로 들어섭니다. 교체된 투수 세스 할보슨은 이정후를 상대로 첫 구는 구십팔 마일 속도의 포심 패스트볼을 던져 원 스트라이크를 잡는데요. 두 번째 구는 구십 마일 속도의 스플리터를 스트라이크 존 아래쪽에 걸치게 던지고 이것을 이정후가 스윙하지만 투수 앞 땅볼로 아쉽게 물러납니다. 구 회 초 자이언츠가 삼 대 오로 뒤지는 주자 일 루와 이 루 노아웃 찬스에서 이정후가 다섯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교체된 투수는 첫 구는 팔십육 마일 속도의 스플리터, 두 번째 구는 구십오 마일 속도의 포심 패스트볼을 던지며 원볼 원 스트라이크를 만듭니다. 이정후는 세 번째 구가 몸에 바짝 붙어오는 구십 마일 속도의 커터가 들어오는데 이것을 이정후가 필사적으로 삼 루 쪽으로 밀어치고 공이 까다로운 바운드였지만 이것을 삼 루수가 잡고 더블 플레이를 노렸지만 이정후의 빠른 발로 주자는 살아나가는데요. 결국 이정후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육 대 오로 역전하면서 결국 자이언츠가 기적 같은 승리를 거두어 많은 팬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은 불타는 제작 열정을 더욱 뜨겁게 만듭니다. 이상 더 스포츠였습니다.